안녕하세요, 정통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그 구독자님들께서 신청하셨던 그 감사 이벤트 상품들을 모두 다 발송하였는데요. 지금 주차 번호판은 저렇게 빨간 테이프랑 빨간 그 투명 테이프랑 양면 테이프랑 함께 발송해 드렸는데, 동영상처럼 저렇게 그 주차 번호판에다가 붙이신 뒤에 그 옆에 테두리가 있다고 하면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 잘라내시면 반대편에 이제 숫자가 나와요. 파킹 써 있고 숫자가 나오는데 그 숫자를 이렇게 유리차 밖에서 보이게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붙이시는 거예요. 네. 차가 작아서 괜찮더라고요.
팔찌를요, 이렇게 휘어서 팔목에 맞게 보내려고 하였는데, 이렇게 편지 봉투에다 넣어서 일반 우편으로 보낼 거거든요.
그리고 이건 팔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듯한 상태로 배송을 해드리면은 이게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머그컵이나 소주병, 맥주병 뭐 이런 병을 이용해서 이렇게 쭉 병에다 대고 휘어주시면 따라서 휘어지거든요. 이렇게 한번 휘어가지고 사용하시면 팔목에 맞게 뭐 좀 더 작은 병이나 더 큰 병들 이렇게 본인 사이즈에 맞게 좀 휘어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지도 모르겠어요.
380원입니다, 고객님.
380원이요?
잠시만요.
마스크는 온라인으로 구입하셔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시청 감사합니다.